근데 오늘은 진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여러분, top matchup을 좀 재밌게 봐야 돼요. 도란 선수랑 시우 선수랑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힘인지를 이거 봐요. 가늠하기 쉽지 않아요. 정말 누가 예상했습니까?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뒤없는 라인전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top에서 진짜 저는 퍼블이 나올 것 같고, 정상 라인을 천다면 개인적으로 오늘 swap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케스파컵에서 잠깐 얼굴을 나타내긴 했지만 디플러스 기아의 모습이 그게 될 거란 말이죠.
자, 밴 픽 들어갑니다.
그렇죠.
티어가 개인적으로 확실히 다른 팀하고 다를 것 같긴 해요. 칼리 밴, 스카너 밴, 바이 스카너, 세주 밴.
그러면 또 스카너 같은 픽의 우선수.
그래서 예.
요네를 줘도 된단 마인드. 오케이, 스카너 밴. 이러면 바루스 오케이. 애쉬 남았죠.
그렇죠.
애쉬 잘리겠죠. 여러분 애쉬 잘리고 지금 살아있는 게 뭐가 있죠?
그리고 월드 중반부터 칼 bottom이다 보니까 이면 안 된다라는 생각은 디플러스 기아 개인적으로는 전 강할까 top이 많이 당할까에 대해서 top 쪽에 시우가 포함돼서 다 살 수 있는 상황이긴.
뭐 오로라, 크산테 나름 준비가 되어 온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티어 정리도 돼 있고 그냥 애쉬 밴을 하거나 애쉬 주고 크산테를 하거나. 오케이, 크산테 밴. 이러면 애쉬 주겠죠? 애쉬 주고 그냥 뭐 진 같은 거 할 생각인 것 같아.
그래서 인기 있는 탱커 픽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일 수도 있는데 먼저 선전포고를 했네요.
뭐야, 니달리 선pick? 아, 여기 있네. 독을 푼 사람이 여기 있었네. 그 기드온 선수의 니달리 독을 푼 사람이 여기 있었네.
한 층도
요네 애쉬 먹나요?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니달리면 아칼리 나와도 괜찮아서 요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요즘 매주도 T1이 궁금하긴 하고요.
애쉬 먹고 애쉬 요네가 정배긴 하거든?
를 같이 맞춰
자이라 요네 있긴 하거든요. 자이라는 3pick에 먹어도 되긴 하니까 요네가 티어가 높으면 요네를 먹을 거고.
애쉬와 니달리의 그 빠른 피정글이 나오게 됐을 때 top tier인 AD 친구들이 그렇죠.
이러면 요네 니달리 안 가져갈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이즈리얼 bottom이 나가겠죠. 이런 bottom이 3pick에 요네 먹고 밴밴 때리면 좀 기분 나쁜데.
<laughs> 무난하게 하고 싶은 건 레오나 카드대 애쉬가 들어간 시점에서 브라움이 역 좋아하는 막 바드 같은 것도 나오나요?
레오나 그냥 먹나 아니면 여기서? 근데 브라움이 있어가지고 레오나 좀 기분 나빠. 레오나 하잖아. 그럼 이거 지금 3pick에 애쉬 브라움 나올 가능성 꽤 높습니다.
가네요. 간단하게
좀 더 주도적으로 할 거면 그냥 서포 내려도 되고, 요네 먹고 밴밴 때려도 되고, 요네 먹고 밴밴.
T1은 이란다.
그쵸, 이게 맞긴 하죠.
그리고 역시나 AP 정글과 그중 하나가 요네
예. 이러면 4pick 잭스 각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이라의 미드 카드 농라인.
이러면 4pick 잭스가 poking 조합이라서 코르키 그냥 밴 좋아 보이고,
거 밴해버릴 수도 있고요.
저도 그게 가장 합당한 선택이지 않을까.
코르키. 왜냐면 이즈리얼 니달리라서 애쉬 브라움 밴 견제해줘야죠. 브라움 견제 좋고요.
말씀하신
top 막pick 생각하면 4pick에 서포 나가는 게 맞긴 해요. 그러니까 잭스 ban 3pick 카드.
제이스를 의식이 하고요.
아직 럼블도 살아있긴 합니다. 럼블도. 네, 오로라랑 럼블 다 살아있어요. 4pick에 뭐가 나올까?
견제하기 어려운 선수, 까다로운 선수 다시 꼭 들어가는 이 캐리어.
뽀삐 밴 좋고. 근데 뽀삐? 아, 근데 뽀삐는 괜찮을 것 같은데. 렐? 뭐 요네랑 같이 들어갈 거면 렐이 좋긴 한데.
그래서
애쉬 레나타? 오, 좀 세게 라인전을 세게.
이러면 라인전을 생각하면서 피들을 많이 넣나 했는데
그치? 아, 그치, 렐이 맞지. 너무 좋습니다.
인생인데 시우의 선택.
아주 마음에 들어 지금. 밸런스 너무 좋고 T1 조합.
네, 그쵸.
아, 이러면은 top 뭐였죠? 암베사?
진짜 무난해.
그쵸, 암베사 뽑고.
오.
뭐 신드라 제이스?
와, 이렇게까지 아예 극단적으로 템포를 좀 올리네요.
그치, 제이스 암베사? 그쵸. 이게 무난하긴 하죠. 제이스 암베사 좋고요. 그라가스 좋다. top 제이스일 확률이 높아서 그라가스 아니면 말파이트.
싸움 잘하는 친구들이 대거 T1 같은 경우는 좀 밸런스 생각도 하는 것 같고요.
아, 근데 그라가스가 맞긴 하겠다.
그렇죠.
도란 선수면.
자, 이렇게 해서 자, 양쪽 2세트 밴 픽이 완료됐.
그라가스 아주 좋습니다. 느낌. 일단 조합적인 완성도는 저는 오른쪽이 더 좋다고 보는 게 렐하고 자이라 그라가스 시너지도 좋고, 일단 주도적으로 연계, 이 4명의 연계가 너무 확실해요.
흔치 않은 밴 픽의 스타트를 알렸었는데 뒤이은 조합 다들 개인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참 무서운 조합이고 템포도 빠르고 장점이 많을 수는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CC가 너무 부족하긴 해요.
이 4명의 연계. 그러면서 그라가스가 적팀 뒤쪽 포지션 잡아서 허리를 끊어주는 역할을 해주기도 너무 좋고, 이즈리얼 제이스가 poking 구도 나왔을 때 뒤잡기도 좋고, T1 조합이 한 6대4 정도로 유리해
그리고 좀 안정감도 그에 만큼 떨어질 수 있고 저점도 되게 낮 수 있는 조합이기도 하거든요. 전 그래서 얼마나 끌어낼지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오, 예.
보입니다.
그러네요.
제이스랑 니달리가 살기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라인전 단계에서 딜교 있을지.
암베사 대 그라가스 라인전 초반에는 그라가스가 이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배치기로 쳐낼 수도 있고 견제도 되고, 근데 가면 갈수록 암베사가 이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암베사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이스를 리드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 에이미, 베릴이 각각 니달리.
이게 자이라가 또 인베에 좀 취약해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자이라 템포 망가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바꾸게 만들면은 그 템포를 어째 보니까 네. 그래서 효과를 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터트려주면서
상황인데 네.
그냥 뺀 게 아니라 오늘 싸움이 좀 세게 열릴 때 T1의 5명이에요.
아래쪽 보면서, 근데 위험하죠. 이거 위험하죠. 레오나 위험하죠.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서 베릴을 좀 치웁니다.
네.
이게 요네가 세거든요.
심지어 상대 애쉬 있거든요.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캐리어가 들어갔고요.
이거 너무 좋은데.
에이미 쪽
이거 퍼블은 무조건 에이미가 아,
일단 아, 퍼블 좋구요.
이게 다소 노골적으로 디플러스 기아도 견제를 선택해.
아주 유리하게 시작합니다. 미드는 제이스가 좀 주도권 잡을 걸로 예상이 되고 도란 선수가 지금 텔포를 탔기 때문에 좀 소극적으로 해야 되니까 초반에는 그래도 애쉬 렐 쪽으로 주도권 살리면서 자이라가 템포 빠르게 아래쪽 정글 먹으면서 무난하게 정글 먹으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T1은.
양쪽의 기호가 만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승부의 흐름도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는 예상도 있었는데 양쪽 자이라도 이제 한 발 먼저 아래쪽 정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라가스가 무빙 너무 잘 쳤다.
상황에서 베릴의 움직임을 체크한 뒤
하드 입장 정해서 이제 도망가야 되는데.
그라가스가 아예 안 온다고 가정을 한 것 같아, swap이라서. 근데 이거는 근데 T1 팀에서 불렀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이라가 bottom 지역 근처로 와 있고 만났는데
어?
이거 방어막 아니거든요.
구마유시?
세게 갑니다. 세게 갑니다. 세게 갑니다.
어, 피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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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요.
이걸 노렸습니다만
구마유시, 구마유시?
근데 이게 치면
한번 교환하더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에이밍.
이거를 또 킬각으로 봐요?
Q를 빗나갔는데도 이렇게 잡아버리네.
와, 이건 진짜 대박이네요.
아, 좀 큰데 이거는? 이게 bottom이 지금 빅 웨이브 상태라서 라인이 지금,
아니, 라인이 밀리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 사망을
아, 미드가 다이브 되나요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시우 쪽으로 인원들이 좀 많이 와 있습니다.
이거? 다이브 돼요 이거?
근데 암베사 무기로 다이브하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와, 잘 피했다, 잘 피했다.
네. 살짝 이동합니다.
야, 시우 선수 이거 좋았는데?
네.
게다가 심지어 쉴드까지 있으면서 이동기가 많은 거기 때문에
아이고.
네.
확실하게 CC 연계가 되는 게 아니면 잡아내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아, 이거 지금 DK 지금 움직임 좋은데요?
그래도 이런 플레이를 강요하는 것은 애쉬 있는 라인에서 득점을 해야 되는 게 T1의 기본 조건이겠.
니달리 커버까지 레오나 뒤에 딱 세워가지고 암베사 다이브 안 당하고.
어?
어?
갑자기 달려듭니다. 베릴.
네.
풀이 없거든요?
점멸 없어요, 구마유시.
한번
그래서 연계해서 잡겠다.
아, 잠시만요. 이거 구마유시, 구마유시, 구마유시.
구마유시를 계속 칩니다.
아, 풀이 없는 타이밍인데.
가지고 시우 6레벨.
또 한 번 킬.
아이고.
이게 또
그리고 서로 강가 쪽으로 쉽게 들어가지.
어어어, 잠시만. 이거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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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일단은 제이스를 못 가게만 해도 우리가 4대4다 생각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위험했다 이거.
예.
예, 딜교환 또 세게.
어, 잠시만. 오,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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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들어간다.
이게 시우가 혼자 포가
시우가
아니, 얘 데미지 왜 이래?
나와서 조금 센
아,
공이 직접 이걸
타이밍이거든요.
원식이 나온
데미지 왜 이래요 이거 데미지.
잡았습니다만 맞았어요.
네.
포탑 뒤 뒤로 일단 탈출.
데미지, 와, 위험했다. 와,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와, 아니 암베사 좀 이상해 저거 데미지가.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는 디플러스가 땅이거든요.
어,
예.
제가 막았어요 여러분. 제가 막았어요. 좀 힘들어 보여서 잠깐 협곡에 다녀왔습니다.
마주쳤는데
그래서 한 경기에 두 번은 힘들 것 같아. 근데 아, 잠시만요. 이거 위험한데 큐이플.
쇼메이커가
아, 위험한데.
아니 솔로 킬들을 눈만 치면 따로따로 되니까.
아, 솔킬 너무 허용하는데 지금.
쇼메이커가 확인했기 때문에 위쪽에서 하는 거 뭐 깜짝이 할 수 있는 거고요.
용이라도, 용이라도.
이걸 한번 노려보나요?
어, 근데 암베사 궁 없으니까. 근데 암베사 너무 센데 지금.
근데 이거 붙습니다. T1도 빨리 해야 돼요.
아, 근데 너 안 되는데 이거.
때려요.
빨리 해야 돼요.
암베사 너무 센데 지금.
T1도.
뒤로 이동했습니다만 돌아갈 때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 돌아갈 때
어, 근데 이거 되나요?
돌아갈 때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아, 이거 조졌다 이거. 잠깐만. 터졌다 게임.
아니 디플러스 기아가 그냥 당장은 체급으로 찍어 누릅니다.
요네 성장까지 막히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걸 정조정
와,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킬갔습니다.
아, 이것도 이미 죽은 목숨이에요.
아니 디플기야 진짜 이거 뭔가요 진짜.
캐리하는 갈 곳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죠?
다 사고 나는데요.
넌 이미 죽어있다.
그러면서 여기서 캐리아까지
이즈리얼 킬 주겠지 이러면 또 니달리를 줘 이거를? 잠깐만.
T1 하면은 생각나는 게 스노우볼을 잘 굴리다 보니까 템포를 빨리 가져가는데 장점이 있는.
아, 좀 쎄했다니까 이거 진짜. 이거 원래 좀 쎄했다니까 진짜. MBTI 쪽으로 봤을 때 이거 아, 이거 위험했다니까 진짜.
근데 그 팀을 상대로 라인전 딜교를 압살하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이 불안한 감정은 진짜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어요. 근데 괜찮아요.
계속 먼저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까지 경기력으로 봤을 때 원래 블루 쪽이 좀 일방적으로 가져갔는데 T1도 다음 판 블루
플러스 기아의 스킬 샷이나 이런 것들이 뭐 빗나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꽂히면서 시작되니까
예.
가니까.
딱 하나 있다면 그나마 CC 연계. 네, CC 연계가 좋다.
와우. 아니 시우 매서운데?
이건데 T1의 강점이
이거
아니
이건 거의 이렇게.
아니 매서워요. 매서워요.
그리고
그나마 시우라도 스킬
잡아줘요. 제발 잡아줘. 잡아줘.
라도 데려갈 수만 있다면은
돌기 전에 내려가야 돼요.
저거 뭐야 챔프 저거.
전멸!
아, 저
이걸
그냥 말이 안 되는 챔피언이 그냥 어?
전투를 벌였습니다. 일단 베리를 탈출하면서 결국은 원하는
말파이트 궁극기가 즉발로 나가는데 순간이동을 하는데 대시를 하는데 보호막이 있으면서 동시에 2단 대시에다가
물건이긴 하네요.
그래서 사고가 나고
그러면서 데미지는 그냥 탈론보다 더 센 그냥 말도 안 되는 챔피언 그냥 저거 그냥 와, 말도 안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어딜 만나면은 이길 수 있는 곳이었고
네.
된다 진짜.
확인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 실제로 지금 디플러스 기아도 위에 힘주는 사이에 아래가 공짜로 밀리고 있잖아요.
T1은 bottom 밀고 있어요. 기분 좋아요. 아타칸 쳐야 돼요 여러분. 디플기아 bottom 이거 쳐야 돼요. 아타칸
이거 치는 게 맞죠.
네.
싸움 유도하는 거죠. 싸움 유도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 그라가스를 일단 불러와야 돼요.
근데 이거 주면은 그라가스는 그냥 bottom 미는 게 낫고, 근데 2차를 못 밀어서 싸움을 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
아, 근데 이게 좁은 지역에서 베릴이 이거 마중 나갈 플레이가 되고 있어서 자이라가
2차 못 미니까
그래서 그라가스
붙어가지고 스틸하기 좀
싸움 봐야지.
오고
어렵고요.
근데
자, 옵니다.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포지셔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아타칸 절반 정도. 이미 그라가스가 bottom에서 이득을 많이 보긴
제이스 너무 아파요.
네.
했거든요.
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그리고 조합의 기조가 poking 조합이거든요.
이거 못 나가, 못 들어, 못 들어. 이거 레오나가 너무 잘 지키고 있는데 레오나가 이거 돌아갔어 이거를.
버티네요. 좁은 곳에서 나옵니다. 잘해야 돼요.
일단 베릴이 좀 아프긴 하지만 버티고 아타칸 버스트!
들어갔습니다만 베릴은 아직 생존.
아, 근데 이거 먹고 빠지겠다 이러면.
아타칸 버스트! 버스트! 이러면
잡았어요.
와, 미쳤다.
그리고 안쪽으로 시우가 파고들고요.
달려가죠.
아타칸 먹으면서 들어가는 판단 뭐야?
너무 활동이 돼요, 디플러스 기아.
네.
자, 백으로 뒤로 빠집니다.
디플기야?
루시드와 시우가 좀 더 위쪽으로 밀어붙입니다.
와, 너무 잘하는데? 잠시만.
아니 롤도 풀어냈죠.
아, 롤도 말하고 있는 거 봐. 롤도선 오더 하시는 거 봐요. 폭풍 오더 하시는 거 봅니다.
결국 아까가 버스트하는 인원이 대부분 환타.
일주일에 단어 5개씩 말하고 있어 지금. 쇼미더머니 나가도 되시겠어 그냥.
그래서
이 뭐죠 이게 뭐죠? 이 팀 뭐죠 갑자기?
거든요. 뭐 이거는 그만이야 막말로.
끝내나요? 다이브. 하지만 이거 추가 인원이 없어요 지금. 요네 궁 없고요.
이니시는 진짜 잘 됐는데 딜을 넣을 사람이
근데 베릴은 진짜
베릴은
없습니다.
죽어요. 근데 베릴은 진짜 죽긴 해요.
베릴은 진짜 죽어요 이거.
근데 와 그 와중에 또 아니 도수유 보세요.
정면으로 오히려 베릴은
와, 할 것도 다 했고 네 퇴근했던 친구들 다시 출근하고
GG.
시우가 옵니다.
깔끔한 패배 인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왔어요. 오,
아니 야, 아이 개사기챔 이거 진짜 저거 뭐냐 저거
미쳐 날뜁니다.
돌아갈 생각이 없어요.
안배사.
없어요. 아니 디플러스 기아 경기력 왜 이래요?
와, 경기력 왜 이래요 디플기아 진짜.
옆쪽 밀어붙이면서 이렇게 마무리되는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디플기아 그냥 100% 알 텐데. 칼리 밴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
선수가 다시 왔을 때 디플러스 기아의 망조를 다시 재건.
그나마 바루스 칼리 중에 하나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시우가 오고 베릴이 왔는데 또 디플러스 기아 담원기아의 냄새가
제대로 못 싸워봤어. T1은 한타 조합인데 아예 그 틈을 허용을 안 했습니다 디플기아가. 일단 T1은 바이 밴, 바이를 밴해야 또 오너 선수의 리신이 살아나니까 니달리도 없고 칼리스타 잘릴 것 같고.
밴. 네. 그리고 T1 입장에서 전판 돌이켜보면 뭐 해보기도 전에
아, 밴 픽 까다롭네.
있으니까 칼리바루스를 너무 궁금하고요.
뽀삐 밴 좋고요. 뽀삐 밴 좋아요. 일단 bottom에 어떻게든 힘 실어야 돼.
거기에 이어지는 게 스카너도 있거든요.
정글 bottom에.
예.
아지르 바루스는 괜찮을 것 같다는 건가?
하는 추세도
에이밍 선수? 그치, 바이 밴 해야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네가 바이 밴할 테니까 너네가
이러면 1pick 크산테각 보는 것 같은데 뭔가? 스카너나 크산테 둘 중 하나 살긴 해요 이러면.
스카너는 잘라주는
예.
스카너 밴 오케이. 일단 크산테.
뭐 이런 죠?
그래, 크산테 가져오고 바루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냥 좋은 거 하나 줬으니
가져가고 럼블 바루스. 리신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밴 픽이면. 50 와, 503 픽 비에고 가자.
뭐 상황에 따라 오로라도
비에고 이런 비에고. 릴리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럼블에 50이면 바루스 일단 가져가고.
만들어내는데
이쪽으로 좀 좀
바루스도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우리.
의식이 됨이 편하진 않았을 텐데 파트너를 치네요.
레나타 그래, 레나타 칼리 없으니까 그래 이렇게라도 가자. 세게 가야 돼 세게.
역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어쨌든 베릴 선수가 탱포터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라칸, 와 진짜 바루스 레나타를 보고 라칸을 안, 코르키 간다.
조합을 위해서 여기서 CC를 더 넣을 수
코르키 미드 밴 하겠죠 이러면. 빅토르 밴 할 것 같아. 디플기 하면 지금 조합이 T1은 좀 사거리가 길어야 돼가지고 빅토르랑 뭐 이런 거 자를 것 같긴 하거든요.
위치가 확정은 아니니까. 네.
사거리 긴 미드 뭐 오리아나 빅토르 이런 애들.
두 번째 밴 phase입니다.
아니면 그냥 정글 밴 그냥 세주 그냥 무난하게 탱정글 자르네요.
어지럽게 만드는 점에서는 또
쇼메이커 뭐 신드라 르블랑 자르자. 신드라 르블랑 하나. 앨리스 밴? 좀 의외인데 서포트 앨리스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건.
오. 까지도 이렇게 swap하면서 변수 좀 파괴시켰던 기억이 있거든요.
빅토르 먼저 가져가나 이럼?
친구라서
아니면 서포트 라칸? 그냥 아까 뭐 띄워놓은 라칸? 까다롭구만 까다로워.
라칸. 이럴 때 정글에서 고르면서 이제 메이스로 맞춘 정기도 있긴 하거든요.
이러면 잘 받아칠 수 있는 조합을 해야 돼. 받아칠 수 있는 조합. 빅토르 비에고 뭐 이런 거? 그치 빅토르 역시.
이렇게 한번 가보나요?
그래 한번 기강 잡아줘 페토르.
빅토르의 악명을
비에고 그래 비에고 하자.
상당히 비싼 쪼디 파트너가 나올 뻔했네요.
비에고 좋은데 난 비에고 빅토르.
네.
짜오? 근데 50 보고 신짜오 기분 좀 나쁜데?
빅토르 완성한
신짜오 가네. 뭐 그래도 뭐 딜은 잘 나오니까 나쁘진 않아요. 잘 받아칠 수 있고. 이러면은 쇼메 선수가 오리아나 좋은데 오리아나. 제라스?
제라스
나오나요? 좋은데 제라스? 와 이거 카운터긴 하거든.
그러니까 원래보다 좀 더 색깔이 착해네요.
와 이걸 진짜 나오네. 그래 나올만 하다니까 이거 제라스 나올만
사정거리를 통해서 더 압박.
제라스가 등장하면서 이렇게 양팀 2세트 밴 픽 끝났.
하다니까요 이거 카운터 픽이라니까. 이게 조합이 딱 들어가기 좋아서 상대방이 이니시가 없잖아.
이면 갈지에 대해서 T1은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라스가 별로 위험해질 일이 없어요.
거기에 있어서는 bottom 쪽의 상성을 잘 뽑혔다라고 생각이 과 미드 쪽에서는 좀 수비적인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잘 뽑았는데 DK ban pick도. 라칸 50 들어가면서 제라스 궁 떨어지면은 이거
나중에 잘만 그림이 나오면.
예.
그러니까 나름 그 메커니즘적으로 카운터 치는 부분
빅토르랑 바루스가 살기 진짜 힘들거든.
이게 담아서 2세트 밴 픽도 완료가 됐습니다.
제라스 제가 디테일 딱 보겠습니다.
1대 0입니다.
제라스 디테일. 일단 DK는 무조건 swap해야 돼요.
이어지는 것 같긴 한데 이번에도 매치업이 만만치 않아요.
바루스 레나타랑 정상 라인 서면은 성립이 안 돼 매치업이.
그렇죠.
코르키 라칸 무조건 도망가야 돼.
특히나 중간에 말씀 그리고 이렇게 피어리스 밴 때문인지 새로운 카드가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 만나보지 못한 카드들을 이렇게 대회에서 만나면 당황스러울 때가 많거든요.
근데 어쨌든 T1은 괜찮은 게 럼블하고 크산테가 swap해도 이득이고 swap을 안 해도 이득이라서 저 매치업이면 초반 라인전은 미드가 좋은데? 나이스. 빅토르가 유리하긴 하거든요.
시간이 밟혀가지고 지금 많이 뛰고
근데 제라스가 왜 카운터냐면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빅토르는 제라스를 건드리기 힘들어져요.
들어오는 한 명 들어와 있습니다. 루시
게임 자체에서.
강타도 50만 있기 때문에 오너 입장에서 그냥 빠질 수밖에 없었죠.
구도 자체가 건드리기 힘든 구도라서 제라스는 최대한 그냥 CS만 잘 받아먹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하면 돼요.
뒤쪽 돌아 나오고 있고 시장 쪽으로 빠져나옵니다. 베릴 내려옵니다.
어차피 유성 들어도 저게 라인전을 이기질 못해요.
저 동선을 예측해서 또 라인전 할 수 있는 여유까지 있었어야 됐거든요.
와, 인장의 충포? 좋은데
맞습니다.
네.
쇼메이커?
근데 서로 시야 심리 싸움 진짜 치열했던 최대한 교체하면서 먹을 거 먹는 거죠.
제라스는 CS보다 저 인장 채우기가 제일 중요해서 1코어 나왔어요. 지금 제라스 1코어 나왔습니다. 제라스는 인장 안 가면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인장을 10stack을 채워가지고 그 메자이를 완성해서 메자이 10stack짜리 이동속도 버프를 받는 게 중요해요.
세게 할 수 있는 부분을 CS 리그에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50이 신짜오를 좀 말리려고 한 시도도 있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렇죠. 지금 당장은 T1이 조금이라도 기분이 좋습니다.
포지셔닝이 제일 중요한 챔프다 보니까 그러면은 제라스가 Q 차징할 때 슬로우가 걸리는데 그 슬로우 걸리는 이동속도 자체가 올라가서 리스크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뭐 이런 배치 클리어가 잘 있었. 저기 들어갔다 빠졌고요.
포지셔닝에 있어서. 빅토르도 인장.
판타스틸 첫 번째 T1 쪽으로 갑니다.
아 잠시만요. 빅토르 인정한 좀 빡센데 저 조합 상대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우리 상혁이 형님께서는 그런 거 잘 죽지 않기 때문에.
뭐 다른 쪽에서의 뭐 생각이 나오기도 전에 뭔가 좀 상대편이 고민하기도 전에 이렇게 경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오 좋아요. W 쓰고 Q 쓰는 디테일 좋습니다. 쇼메이커 선수 제라스 잘하는데요.
T1이었습니다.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도 무리도 없고요.
제라스 꺼낼만 했다 이 정도면. 근데 저러다가 솔킬이 나와.
T1 입장에서.
이게 피가 더 적어도
이런 카드는 좋네요.
그리고 조금
Q 아래 무빙. 그렇지. 아 좋은데?
제라스 입장에서는 어쨌든 사거리가 긴 부분이 있으니까 네.
야 제라스? 궁 쓰고 이거 잘하면 킬 낼 수 있거든. 궁 쓰고.
라인을 먼저 부어 놓으면 상대 밀어내고 그 다음에 라인을 미는 쇼메이커의 딜교환 패턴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제라스가 나와서 신난 것도 있지만 DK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일단 페이커 선수가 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라스라는 픽 자체가 사정거리도 길고 후반에 캐리력이 매우 좋은 카드이긴 하지만 후반에 좀 수동적인 부분이 이 챔피언의 가장 큰 약점이에요.
요 헤르메스를 먼저 가서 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이 헤르메스가 없으면은 킬각 잡히기 되게 쉽거든?
그렇죠.
어쨌든 이동 속도를 올림으로써 제라스 스킬 샷을 좀 더 잘 피하고 딜교환보다는 푸시와 생존에 초점을 맞춘 적에 좋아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치명상을 줄 수 있는 게 내주게 되면은 디플러스 기아가 나중에 운영에서 따라가기 정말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오 Q 보호막으로 흡수하기.
네. 웬만하면 유충 쪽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무빙 좋아요.
페이커 쪽으로 노립니다만.
와 무빙 역시 2tier 신발의 위험.
딜교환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제라스 응원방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구도를 그냥 설명해 드리는 거잖아요.
30분 동안 1층 타워 살아있을 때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냥 딜교환.
일단 밀어내고 한번.
근데 이거 어차피 tel 타고 오면 돼가지고 게임
드래곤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쇼메이커의 데미지.
뭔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고 싶어도
자체가 좀 템포가 느리니까 그냥 제라스 집 보내고 그 타이밍에 욕 먹으려는 것 같은데 tel
그냥 아예 견제가 안 되네요. 근처도 못 가고.
근데 진짜 이번에도 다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네.
타면 되거든요 이거? 50이 위쪽이고 유충 주더라도 용은 먹겠다는 마인드.
적어도 교환이라도.
T1은 어차피 유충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협상을 그래서 했네요.
캐리아가 달렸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제라스로 그냥 한번 쏴보는데 빅토르 만났고요.
아파요. 아파요. 바루스 아파요. 제라스가 저렇게 CS 먹었으면은 일단 이겼다라고 봐도 되긴 하거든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예. 뭐 나중 가면 그냥 어지간하면 둘이 하거리가 길고 먼저 가능한 조합을 짠 거잖아요.
왜냐면 0대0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옛날 그 진에어식 게임 0대0으로 30분 가기.
그렇죠. 이퀄라이저라든가 제라스라 나쁠 게 없다 생각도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헤르메스 진짜 잘 갔다. 이 헤르메스로 한 200원 정도 이득 봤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유성에다가 이렇게 결의 룬 들면은 CS 그래도 한 10개 정도만 버리면 되거든.
푼 거기 때문에 거리 조절에 굉장히 애먹을 수 있는 서로 간의
근데 수학에다가 마법룬 들면은 주문력 한 60 정도 얻는 대신에 CS를 10개 더 버려야 돼.
결국에는 또다시 깜찍에 딱딱하니 벌을 주려 예, 출근을 할 테니
그래서 저는 그냥 수학에 마법 들거든요.
나가는 동선 쪽은 디플러스 기아가 시간을 잘 밝혀놨는데 네.
어차피 CS 버릴 거.
그게 어떻게 활용?
그래서 아마 디플러스 기아가
어이구. W? 위험한데?
적당히.
잠시만.
때리고
이번에
이거 위험해요. 50 들어가면서
적당히 때리는 정도가 아닌가요?
타워가 옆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죠.
위험해요, 위험해요.
같이 때리죠.
잠시만요.
여기서 더블
아니 오히려 약간 낚았죠.
와, 캡. 와, 이거 베릴 너무 깔끔했는데?
그런 셈이 됐어요.
와, 잠시만.
한 번 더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502 사거리가 남아서 베리로 목걸이 목걸이
아, 너무 위험하긴 했어. 제발, 제발, 제발. 이거까지만, 이거까지만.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와, 루시드!
그냥 데려갑니다.
루시드 뭐야, 방금. 야.
기가 막히게 왔습니다.
심지어 탈변을 하나요.
아니, 핑퐁 뭐야. 미쳤는데, 루시드?
삽니다.
와, 도대체 어디까지가 맞고 이랬던 게 진짜 좋은 낚시가 돼가지고
와, 아니. 와, 이건 진짜 우리 잘했는데, 방금 T1.
썼는데 긴급 탈출을
비상, 초비상, 초비상. 아, 근데 확실히 T1하고 DK 하니까 숨이 턱턱 막힙니다.
실제로 베릴 선수의 조력이 가장 전성기 하는 거에 도착했어요. 아, 맞아요?
그냥 양팀 다 잘해서
그렇죠.
이제 베릴 선수 그 이후 이제 세계 무대에 대한 경험 선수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보는 건 어떤가 싶은데 bottom으로 내려와 있네요.
수싸움이 보여. 서로 그냥 이득 보려고. T1이 지금 top에 3명 있는 것처럼 똑같이 bottom 3명 있는 거 봐, DK. 하지만 우리 어이!
자, 먼저 걸자.
아, 와, 잠시만.
도라는 뒤로 이동했고요.
좋은데, 좋은데, 아, 근데, 와, 근데 이거 베릴 선수가 이거 크산테
전술로 버텼습니다. 이렇게 잡힙니다.
깔끔한 다이브.
W랑 궁 못 쓰게
3대0.
뭐 위쪽에서 손해가 좀 있다 치더라도 아래쪽에서도 그 이상으로 이득을 보는 거니까.
선궁, 플래시 궁 박아가지고 이거 다이브 진짜 빡센 거였는데 이걸 성공시키네.
럼블옵니다.
이거 싸움 안 좋은데요, 지금.
예, 이게 그래서 타이밍이 T1도 좀 무서워요.
이거 괜찮아요?
근데
그래도
일단 먼저 poking.
여기서 궁을 켜준다고?
50이랑 라칸이 궁이 없으니까 한번 대본 거거든요.
잠시만. 이건 좋은데?
잠깐만요.
T1도.
근데 이퀄이랑 제라스 궁이 뭐
아니
오케이, 일단 제라스 궁 켜준 건
이게
애매하죠. 따로 돌아가지고 이건
좋아요. 이러면 우리가 좋아, 구도는.
그냥 엄청 허공난사가 돼버리긴 했어요.
좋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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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서 예,
달려들기 부패 사슬?
오케이, 나이스.
일단은 그냥 디플러스 기아의 조합의 강점이 폭격인 건데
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한번 다시 한번 때립니다.
아, 라칸 궁 없어.
이제 포네가 쏩니다.
라칸 궁 없어. 다행이야.
네.
아이고 잠시만, 이거 좋은데 좋은데 제발. 아, 까비 까비. 살 수 있었는데.
일단 데려가긴 했고요.
일단 데려갔어 럼블.
네, 도란 옆으로 빠지는 들이 많이 죽어 있는 상황인데 달려듭니다.
그리고
잠시만 잠시만 잠.
베릴이 뜁니다.
뛸 듯 말 듯 예.
와, 이거 도란 선수가 막아줬다 방금 W로.
순간적으로 크산테가 등 근육을 딱 펼쳐가지고 <laughs> 저기 또 빨려갈 수 있으니까 잘못.
W로 막았어 도란 선수가. 다행이다.
하기 위해선 질러가야 되잖아요. 근데 쏘는 게 너무 많았어요.
잠깐 노플이잖아 이거.
빨아들인 건가요?
잠깐만.
뿅.
원거리에서 페이커를 한번 찾아보기 위해 준비하는데 뛰었고 하지만
잘 피했는데? 잘 맞췄는데?
근데
나이스.
더 띄웁니다.
페이커 전멸했는데요?
결국 페이커를
나이스, 좋은데? 와, 잘 피했는데? 미쳤다.
네.
야, 대상혁.
그리고 역시 이번에 또 불쌍한 페이커 죽는 각인데.
대상혁. 어떻게든 그냥 힘들 때 어떻게든 그냥 한 번씩 해주는 그냥 대상혁.
아, 그리고 메이킹 중에 사실 빨아들이
역시 어려울 때는 그냥 상혁이 형님 바지가랑이 그냥 한번 붙잡고 그냥 해달라고 해야 돼.
두 번째 터뜨렸습니다. T1.
거리 안 되지. 나 살짝만 대교 가자.
오, 스턴 예측하는 무빙 좋았다. Q 쓰고 아래 오른쪽 윗moving 아래. 와, 궁 쓰는 타이밍도 예술이다 진짜.
살아있긴 해.
그래, 빅토르 궁은 이렇게 써야 돼. 그래.
나이스.
야, 완벽했어요 진짜.
이게 막 오공한테 방방을 당하는 와중에도
깔 게 없다. 깔 게 없다 그냥. 근데 님들 제가 엊그저께 얘기한 거 기억하세요?
궁을 5번 쏘잖아요. 근데 4번을 피했어요. 그래서 살았어요.
빅토르 옛날에 대천사 가던 시절 살면 되는 게임. 그냥 이해도부터 다르잖아.
신하게 달리는 듯 보이던 디플러스였는데 T1도 긴장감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얘기한 거 그냥 바로 바로 나오잖아. 어제 얘기한 거 그냥 빅토르로 대천사 가서 어떻게든 살려는
방금 전에 top 쪽에서 움직임을 통해서.
오히려 돈만 비슷하다면야 사실 T1이 드래곤 3역일 수 있어서.
그냥 그 게임만 하면 된다고. 죽지만 않으면 된다고. 아까 대천사 쉴드 때문에 살았잖아.
아, 맞네요.
아마 이거 우추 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그 화력이라는 게 제라스나 다 약간 논타겟으로 꽂히는 느낌이 될 수 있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되게 허무하게 빠질 수 있는
제 생각에 우추, 대천사의 우추. 영겁 대신에 어쨌든 체력템만 가면 돼서 우추 갈 것 같아. 아니면 리치베인. 제가 어제 얘기했던 게 영겁, 리치베인, 대천사 이거 세 개인데 이대로 가면은 대천사, 우추, 리치베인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
용 앞에서의 전투가 그랬죠. 그래 블리츠크랭이나 제라스 기가 원하는 꽂히지 않으면서 T1이 그 역할하는 상황이었는데
야,
아, 근데 이거는
이거 미드 조건이 잡혀가지고 디플러스 기아가 또 콜했어요.
이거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죽었다 죽었다.
그리고 이게 아타칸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리퀄라이저 뭔가요 시우 선수 예술인데 그냥?
차.
도란이
그러니까 이게 아타칸이 안 나와서 아직
아,
도란이
그래도 나 살려줘!
잠시만, 이거 살려줘? 잠깐만요.
살고 싶다고 말해
아니 이거 살려줘?
도란이
도란!
와, 도란!
근데 이거
도란!
갑니다.
도란!
괜히 스펠 아끼려다가
역동
도란 황란 대 황란.
스펠 데미지인 것 같은데요? 괜히 스펠 아끼려다가
그리고 결국 빨아들였어요.
야, 이거 루시드 선수가 궁 아껴가지고 이거 대참사다 대참사
루시드 전사
그거죠. 아니 직전이었고 디플러스 기아가 확장 타이밍을 잘 그냥 줄 생각은 없어요.
대참사 해줄 줄 알았지. 그래. 어떻게 할 건데?
대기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화력을 집중하면서 막아내고 싶긴 한데 아 근데 이게 정글이 없고 어렵네요.
어떻게 할 건데? 이 근육 어떻게 뚫을 건데? 중력장 어떻게 뚫을 건데? 저 좁은 지역으로 어떻게 뚫고 올 건데 이거?
다음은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시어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전에 잡겠다라는 때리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너무 미약합니다.
잡았고 전면으로 뒤쪽으로 이동하는 건 D 플러스 기아.
오케이. 점멸 뺐고요. 점멸 뺐고요.
그래도 상대가 정비하기 전에 체력 빠졌는데 아타칸을 뺄 수 있다면 조금 더 붙는 거거든요.
럼블하고 라칸 점멸 잘 빠졌고. 이거 싸워줘? 싸워줘? 잠깐만 이거 싸워줘? 우리 아타칸인데? 잠깐만. 싸워줄 거야?
일단 아타칸을 뭐 몇 개라도 좀
어떻게 하나요? 기억을 합니다. 또 붙어있죠?
이거 사용 먹을 수 있다 이거.
그래서 어떤 의미로 봤을 때 거의 10대 5아타를 해야 돼요.
상대방 지금 라칸 궁풀 다 빠져가지고 제라스 궁하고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야 돼 이거.
이게 태그 매치긴 하지만 <laughs> 이 상태에서 용싸움을 해야 됩니다.
용 쳐서 꺼내 꺼내
디플러스 기아.
그러니까 순간 링 박아줬다가 뚝배기 그 시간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나요?
꺼내고 용 치고 치고 불러 불러 중력장 강가 못 들어오게 컨트롤해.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도 이게 전투에서 손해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강타 스킬만 한번 바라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뒤에 50 딱 걸렸어. 뒤에 50 딱 걸렸어. 못 뚫거든요. 라칸 지금 궁 차긴 했는데 플래시가 없어서 진입이 안 돼요.
뒤에 뭐 루시드가 돌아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중력장 깔고 먹자.
드래곤이 벌써 지금 5천대
디플러스 기아가 거리 지금 안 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중력장 깔고 먹자 먹자.
루시드 위치 봅니다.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베릴 뛰다가 데미지를 좀
먹자 먹자
아, 근데 더 들어가기가
받았고요.
먹자 쌈 보자 먹자 쌈 보자
어려워요. 그 상태.
도란이 끌고 왔습니다만
먹자. 나이스!
아, 그 상태 막고
근데?
바로
좋은데? 좋은데?
이러면 그냥 무조건 도망가야죠.
좋은데?
그리고 이거 빠지는 T1.
야, 좋은데요 지금? 와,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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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요?
엄청나게 올라와 있는데요.
보여주나요 이거?
이거 시즈 모드 풀려고 페이커가 한번 달려든 거고요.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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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아, 궁이 없었네.
그런데 어휴 이거 뭐?
까비.
어차피 아타칸이다.
근데 아타칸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역대급 빅토르 성장세이기 때문에
막 보법부터가 달라. 이 포지션 잡는 이 보법부터 느낌
아, 기대되네요.
되게 자신감이 넘쳐요.
뒤졌다 진짜로. 이거 뭐냐 이거?
이거 그냥 바로 들어가네요.
네.
와, 뭐야 이 보법 뭐냐 이거 진짜. 이 보법?
아타칸 있으니까 또.
이 포지셔닝 뭐냐 진짜. 느낌 뒤졌다.
좀 맞으면서 쳐야죠.
와, 와 진짜.
긴 했지만 그렇게 유쾌하게 흘러가고 있는 그림은 아니었는데 상대 안 좁혀주는 부분에 top 쪽에서의 빅토르 드리블 그리고
상혁이 형 아이템 가는 거 너무 마음에 들잖아. 어떻게 죽일 건데 헤르메스의 체력 800짜리 있는 빅토르.
이라만 도란이 도착했습니다.
사이드 주도권 우리한테 있어요 일단.
도란이 긴 드리블 역공을 하면서 경기 풀어냈었던 그 순간부터 많이 달라졌고요.
제라스 유일한 단점이 뭔지 아세요? 사이드를 갈 수 없는 챔프이기 때문에 원딜을 사이드로 보내야 돼. 하지만 빅토르가 지금 코르키한테 질 것 같냐?
그 과정에서 사형을 획득했는데 poking 조합 입장에서는 가장 짜증나는 용을 T1에게 헌납했어요.
절대 안 진다. 하지만 제라스의 장점, 미드에 있어서 그 사이드에 있는 애한테 지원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에 힘이 실려.
결국 쉴드가 쌓여있기 때문에 몸으로 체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뒤텔 뒤텔 뒤텔.
뒤로 뒤.
와, 이거 빅토르가 뒤를 잡아요.
페이커 뒤텔 페이커 뒤텔 페이커 뒤텔.
페이커가 뒤.
네, 빅토르가 뒤를 잡아서 그냥
그냥 포지셔닝 말 안 된다. 포지셔닝 뭐냐 진짜. 와, 제라스 일단 제라스 갔어.
묶었어요.
제라스 죽었어.
스턴 깼다라는 거. 예.
묶었는데 페이커 넘어갑니다.
제라스 죽었어. 와, 페이커 미쳤다 진짜. 페이커 이게 빅토르지.
터져라, 더 터져라.
그래, 이게 빅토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싹 쓸어버립니다.
와, 미쳤다.
뒤에 그냥 스톤 드랍을 하네요.
말 안 된다 진짜.
그러면 이런 거라도 수습을 어떻게?
네.
그래서 아직 페이커가 뒤쪽으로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어휴, 욕심 부렸다 이건 좀.
아, 여기서 도란이 자꾸 뒤로 빠집니다.
용이나 먹죠. 아니 바론이나 먹죠.
더 찔러요? 네.
혼자서 드리블을 워낙에 많이 해주고 있다 보니까 디플러스 입장에서 체력 관리도 안 돼서 다시 한번 진출 타임이 늦춰지고 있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구단주님 저기 조냐까지 가? 조냐까지 간다고 저기서? 그래, 빅토르 사기꾼 여기 있었네.
이거 2차가 밀리면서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 정도면 그냥 요네 자르고 빅토르 먹죠 우리 다음 경기부터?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이 아까 무는 과정에서
질 것 같지가 않은데 이거?
근데 오자룡 지금
와, 데미지 뭐야?
야, 이거 너무 아프네요.
점멸 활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데미지 뭐예요?
이거 왔다가 너무 아프죠?
이거 진짜예요 이거? 이거 맞아요?
오자룡이 툭툭 건드리는 게 화력이 또 엄청 세네요.
이거 뭐예요 이거 데미지? 이거 뭐예요?
그리고 이게 뒤를 조이는 게 빅토르가 조이니까 자기 어려워
지역구역 자기
와, 페이커
보입니다.
모르는 들어옵니다.
궁 반응 속도 뭐야 방금 봤어?
그 상태도 에이미가
아, 이거 혼비백산이에요, 디플러스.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포탑에 끼고 싸워야 돼요. 포탑에 끼고 싸워야 되는데
와, 도란.
포탑을 껴도 상관없습니다. 도란에겐.
결국 쇼메이커가
도란 잘
아, 잡았습니다만
외롭게 남긴 했는데 근데 포탑 데미지가 세긴 세겠지만 그걸로는 안 돼요.
가시고. 아니 포탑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이렇게 에이스를 띄웁니다.
GG다 이건.
T1.
말 안 된다. 근데 오너 선수가 신짜오를 진짜 잘 다룬다.
다 먹겠네요.
예.
신짜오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전 세계에서.
아, 이게 툭툭 건드리는데 좀 세게 들어가.
이런 게임 이기려면 진짜 제라스한테 다 몰아줘야 돼.
남아있는 장로고 그 사이에 이등발전 계속 치고는 있거든요.
제라스가 지금 공허의 지팡이에 라바돈까지 나오면은 뭐 할만할 수도 있어.
각각의 이 지역에서 페이커 2차까지.
한 명 암살해가지고 막 바루스 같은 애. 근데 페이커 빅토르 보니까 지금 바루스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4대5?
빅토르의 특성이
자, 천재지변급 스턴 떨어집니다.
이게 뭐야. 이게 GG.
자, 뒤에서 한번 대기하고 있는데
못 막아 이거.
그래도 여기서 한번 버텨봐야 되지 않을까요, 디플러스 기아?
그래도 뿅!
못하죠?
뿅!
뿅!
돌고 있습니다만 그냥 뺏어.
GG. 안돼 안돼.
그냥 다 없어졌어요.
아, 진짜 다 사라졌죠.
화력 차이가 심하네요.
현재 혼돈의 폭풍이 이만큼
아이고 죽었다 이거.
커져라!
큽니다.
더 크게!
계속 커집니다.
와, 잔인하다.
커져라!
와, 잔인해. 이것까지 죽여?
크게!
에이스를 띄우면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와, 진짜 너무 잘했다. 빅토르 사기단 검거. 아, 나는 솔직히 신짜오 할 때 조금 의심했거든?
그렇죠. 역시나 흔들리.
근데 그냥 빅토르 지키면 이기는 거였네.
그리고 뭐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좋게 생각하면 패배하긴 했어도 조합 자체는 일리는 있었다고.
난 비에고에서 캐리할 줄 알았는데 오창섭이 그냥 빅토르 지키려고 그냥 신짜오 한 거네 이거.
예. 단지 수행하는 데 있어서 많이 했던 조합 롤 바뀝니다.
아니 제라스가 나와서 좋은 거 인정할게요. 솔직히 얘기할게. 좀 신났어. 신났는데 나온 걸 어떻게 그냥 난 제라스 잘 알아. 그래서 뭐 정보를 주는 거잖아. 내가 뭐 어떡하라고. 근데 마음속으로 제라스가 좀 활약하길 바랬어. 그건 솔직히 인정해. 근데 T1이 이겼잖아. 이겼으면 됐지 뭐. 한잔해. 오케이, 자 밴 픽 들어갑니다.
한데 여전히 스카너 바이는
칼리스타는 그냥 자를 것 같긴 하거든 DK는.
수 있는 그 연결고리 역할을 잘한 플러스 뭐 해가지고요.
오케이, 역시 칼리스타. 마오카이. 오, 스카너바이 나눠먹기 가나요 혹시?
탱커 역할 상황이 마오카이
마오카이 스카너바이. 그냥 미드 아지르 ban. DK는 미드 견제 좀 할 것 같아. 아지르 오리아나 막 이런 거. 솔직히 저거 말고 지금 이제 무서운 게 없어요.
저희는 픽들이 많이 등장했던 2세트.
캐틀.
bottom에서 라인전 세게 나갈 수 있는 픽이
아, bottom.
캐틀 같은 픽들이 이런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본인들이 원하는 무대로 끌어오겠다. 신드라 밴하고 아지르?
바이를 주더라도 우리 비에고는 있다.
오리아나 밴하고 아지르? 미드 하나 자를 것 같은데 이러면 어차피 스카너 바이 나눠 먹으니까 스카너 밴.
여차 자야도 할 수.
그냥 바이 주고 비에고, 바이 주고 비에고다 이거.
그러면 전화
그쵸.
나왔네 루시드의 바이.
근데 뭔가 같은 느낌도 들어서
아지르 비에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오리아나 비에고.
모르겠. 벌써부터 조합 컨셉이
bottom 뭐 살아있지 bottom? 탐켄치. 아, 내려가서 이거 징탐이다. 징탐.
말씀하신 대로 받아치는 데 있어서
징탐 각이다. 내려가서 뽀삐. 이건 서폿일 가능성이 좀 높죠?
아까 LPL 쪽에서는 정말 밴이 많거든요.
오리아나는 아지르, 아니 잭스도 있네. 근데 아지르 일단 아지르 3pick에 그냥 top 잭스 나오면 그냥 그거 카운터 치고.
그리고 T1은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바이
이러면은 원래 같은 경우는 막 아리나 르블랑 이쪽으로 보긴 하는데 아리바이 잭스?
어차피 서로 다 알고 하는 거거든요. 긴 하니까
근데 저거 알아서 뽀삐를 좀 한 이유도 있는 것 같아. 징크스? 요거 좀 변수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비슷한 역할이 될 수는 있어요.
잭스 가자 이러면. 잭스 먹자.
호강력 초토화
잭스. 아니면 탐켄치 그냥. 그치, 잭스 가자.
보여주나요?
잭스하고 케넨 밴. 오른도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이거 조합이.
크스처럼 평타형 원딜한테 잭스가 이게 뭘 해야 되나 이게 진짜 좀 나열 트타도 있긴 하고 포가 네.
근데 뭐 있죠 지금? 미스포춘은 별로고, 이즈리얼은 첫 경기에 썼고, 진? 아리바이인데 진? 어쩔 수 없긴 하다. 마땅히 할 게 없어 지금. 많이 잘려가지고.
는
브라움이면 파이크 괜찮은데?
꽃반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 근데 좀 리스크가 좀 있긴 해요. 리스크가.
탱커를 좀 잘가 어디로 가게?
바드? 진바드 괜찮다. 야, 브라움 카운터. 진바드 좋아요. 오히려 좋아.
밴 pick DPS도 잘 채워주면서도 다재다능한 역할을 하니까요.
양팀 다 할만합니다. 지금 봤을 때 조합 밸런스나 사이드 주도권으로 보면은 교전 주도권은 DK한테 있는데 T1은 어떻게든 살려고 하는 느낌이야.
그러면서 나머지 쪽에서 이제 카드가 나온 만큼 오히려 좀 변수 창출이나 템포를 올리는 데 있어서 어떤 역할이 나올지
잘 받아치겠다 이런 느낌이고, bottom 라인전 상성은 진바드 쪽이 많이 유리해서 바드가
이 탱커 잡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사이온 브라움이 잘 못 뚫거든요.
맞아요.
좀 발이 많이 풀립니다.
데미지의 중요해 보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리를 좀 괴롭혀줄 가능성이 높고, 미드 정글 서포 3명이서 좀 바이랑 아리 쪽을 좀 괴롭혀주는 게 T1의 전략인 것 같고, 서로 할만해 보여.
디플러스가 몰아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하고 강한 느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 부분들이 이번에 이 뭐 한번 봐야겠는데 이게 T1도 자신의 본래의 모습들을 좀 보여.
대신 좀 더 유연한 조합은 T1이고 한타 때 좀 난이도가 쉬운 조합은 아무래도 DK 쪽이 맞죠.
그리고 도란 선수와의 합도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요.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네.
자 잠시만, 이거 너무 단단해 보여.
일단 미니어만 일단 건드려주다가
이거 되겠냐 이거?
벽공각!
네, 벽공각을 살짝
벽공각!
요거를 기절시켜놓고 치는데
와, 아 되긴 하네 이게.
그러면서 연계 연계
사이언을 컨비네이션 전멸.
와, 이게 진짜 걔 억지로 되긴 한다. 사이온이라도.
기가 막히게 잡았네요.
이러면 잭슨 다이브 안 당하죠?
야, 시원한 퍼블.
안 당하죠. 안 되죠.
그쵸.
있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또 왔어요.
되죠 이거? 아이고.
LCK에 온 걸 환영한다 시우.
두 턴에 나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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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턴 쉬고 한 턴 쉬고.
환영 파티가 좀 거센데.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파워 어그로 관리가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한 턴 쉬고.
뒤로 넘어가는데
너무
아, 맞아 맞아, 괜찮아.
일단 딜리아가 뒤로 살짝 흘러갔습니다.
한 턴 쉬고 한 번 더. 시우 선수 LCK에 왔으면 이거 신고식 해야 되거든.
이제 뺏어 먹는데요?
끝까지로
포탑이 그래도 이게 누적 데미지가 있으면 좀 빼서 포탑 누적 데미지가 뺐어.
오케이, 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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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타. 아이고, 야, 시우 시우 시우. 죽이자 죽이자 그냥. 오케이. 와, 진짜 다이브 잘한다 T1.
One more time.
Welcome to LCK.
좋은데요? 진 2kill 먹고 시작하는 거?
와, 그래서 저희도 좀 궁금하긴 한데 그냥 봐서는 찾기 다 쉽진 않거든요.
value는 개인적으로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아무래도 아지르 있는 오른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챔프 구성이 T1 쪽이. 그렇죠.
어? 또 잡았는데?
역으로
커튼콜 엽니다.
나이스.
그리고
잡았다.
코스를 하면서 공주를 때려줍니다. 베리를 이렇게
와.
아지르 줘, 아지르 줘. 나이스.
여기는 티어와 상관없이 일단은 에이밍 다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근데 시우 선수가 보통 bruiser 챔을 잘해서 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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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끝까지
와, 진짜 아리바이.
몇 단 대시가 된 거죠?
와, 진짜.
화면 하나를 움직여서 갔는데요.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제발 이거 죽여줘.
일단 픽스를 얼려놨고
잭스 해줘.
근데 이게
도란 해줘.
커튼콜이 열립니다.
풀렸을 때 사이온도 오긴 합니다.
아, 빗나갔어 저거.
근데 이거
근데 위에서 도란도 일단 쇼메이커 달려드는데
아, 망했다 이거. 큰일 났는데 잠시만.
빨렸거든요 지금.
네, 그리고 아지르가 없는 상황이
이게 이렇게 잡힌다고? 잠시만.
D
와, 아니 이 각을 본다고? 말이 안 되네.
동점 만들고
안정적인 운전 실력 보여주겠죠.
이번 용싸움에 갈리겠다 이거.
매혹을 또 맞췄는데
네.
어, 잠시만. 아니, 잠시만요. 이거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그래도 브라움이니까.
좋은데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앞에 그냥 때려봐 때려봐.
그냥 뒤로
오케이.
역시 브라움.
좋다 좋다. 용봐 용봐. 잠시만. 위험했다. 와, 위험했다 이거 진짜.
아니 아래쪽
예, 아리궁 오면은 한번 덤벼볼 것 같은데.
이거 진이라서 사타 충전하면 안 뺏기긴 하거든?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지금 지금
예, 그러면 일단
이천대
지금 지금 지금. 아, 뺏겼다 젠장.
먹고 근데 그 다음 그대로 덱스 쪽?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앞에 거 앞에 앞라인 보면 이게 앞라인 보면. 오케이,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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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 돼.
덱스.
오케이, 잭스 살았고.
초반
아, 잠시만. 징크스궁. 아, 이거 터졌다 이거. 잠깐만. 비상이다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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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근데 이거 신난다 터진 순간 비상이에요.
아, 이거 매혹 뭐야 쇼메이커. 와, 비상이다 이거. 큰일났다 이거. 개비상 초비상 슈퍼비상.
디플러스 기아가 1kill 의존도가 높은 조합이에요.
와.
그래서 그 1kill 먹는 순간 네 하나 네 기절
그냥 막 <laughs> 이게 어떻게 들이박을지. 이 정도면 쉽게 빼긴 했어요 일단.
잘 뺐죠?
근데 그냥 들이박아?
잠시만. 이거 아지르 프리딜 아지르 프리딜 아지르 프리딜.
제 연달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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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아타칸 뺐다 이러면.
일단 그래도 에이밍도 빨리 잡았고 이 정도면 진짜 빨리 잡았고.
아타칸 뺐다. 오이씨.
네 드래곤 일단 등장을 했고 네 번째 드래곤
극딜 아지르? 극딜 아지르 가야죠. 어차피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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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아, 이러면은 갈 곳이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면 돼 살면 돼. 제발. 아지르가 없어.
어떻게든 운타리가 막아주려고 했지만 오너도 한계가 있었고.
일단 바이 노플.
한 발 더 들어갔는데
잠 괜찮은데?
그래도
한 발 더 들어가면
괜찮은데. 아지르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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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이거 끝나겠다. 잘하면 끝나겠다 이거. 이거 잘하면. 야, 진짜 어디가 이길지 모르겠다.
36제 가능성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네.
이거 바론을 막 플러스 기아 먹으면 신난다 터집니다.
뽀삐 궁 있어 뽀삐 궁 있어. 싸워 싸워 싸워.
체력이 살짝 줄어 있는데 아 이거 깨지 않았고
좋은데? 아, 바둥 살짝 아쉽고. 근데 괜찮아.
일단 한쪽 빼고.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사이온 궁 없어.
아, 사실 디플러스 기아도 막 아지르한테 맞아가면서 치긴 부담이라.
찔러 찔러. 사이온 궁 없어. 찔러.
예.
그냥 뽀삐가 막아줘.
그래서
뽀삐가 막아줘.
근데 체력이 약간 줄어든 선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일단 잭스를 불렀으니까
아지르가 좀 많이 긁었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잠깐 천천히 천천히. 잭스 오고 있어.
게다가 이거 미드 막으로 오는 가운데 막 뽀삐가 날리면서 변수도 만들 수 있어서 이거 디플러스 기아도 좀 조심해야 되는 위치였어요.
와, 진짜 쫄깃하네 저거. 나쁘진 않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네.
아, 까비.
근데 끝까지 치기는 어려울 거예요.
나옵니다.
구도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불러낸 다음에 아니면
구도는
어차피 안 탈 거면 그냥 쳐볼까요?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이게 싸움으로 전환이 근데
아, 자, 바두궁 조금 아쉽고. 진궁 펼치자.
약간 애매한 상황인데 물렸어.
오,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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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한번
좋아, 좋아, 아니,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안 들어가!
그렇지.
에이밍이 에이밍이
조냐, 조냐? 아, 잠깐만, 에이밍이.
에이밍이
아, 끝났다 이거.
그리고 구마유시까지
아, 에이밍이.
에이밍이 같이 안 달려줘요.
아, 이거 바루스 아지르 토스가 안 맞아가지고 징크스가 뒤풀 타가 피했어.
자, 이렇게 되면 남아있는 선수는
벽 넘어서.
근데 베릴이 체크를 하긴 하는데
T1식 바론, T1식 바론, T1식 바론,
예.
일단 친다.
T1식 바론.
안 오면
바로
아, 먹은 것
제가 또 하나요?
친다.
같은데?
빠르게 치는데 루시드가 그렇죠.
바위를 얼리면서 먹는 겁니다.
아, 일단 먹었어요.
그리고 초강력 폭파로
진 사타랑. 잠깐만, 잠깐만, 돌아 터지는데 이러면?
일단
바위를 얼리면
아지르 싸워야 돼, 이거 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딜 넣어, 딜 넣어, 딜 넣어. 딜 넣어야 돼, 이거.
아, 이거를 제대로
어쩔 수 없어. 잠깐만, 아지르 매혹 뭐야?
게이트를 열어놔서 타고 들어왔어요.
제발, 제발.
디플러스 기아가.
꽃을 올렸어요.
조냐, 조냐.
루시드를 잡았습니다만
아, 근데 징크스가 밀고 나옵니다.
아, 가인인데. 끝나겠다, 이거. 잠시만. 아,
에이밍입니다.
밀고 나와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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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밀고 나옵니다.
Mid 어떻게든 막아봐.
다 뒤로 완전히 빠질 수밖에 없는 현재 T1입니다.
아, 망했다, 이거.
징크스가 너무 세거든요.
안 돼, 못 막아, 못 막아. 아, GG.
쌍둥이 포탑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까비오.
루시드는 앞으로 그리고 캐리어까지 정리합니다. 달려오면 하나 더 정리.
아, DK 잘한다, 근데. 인정할게요. 잘해, 잘해, 잘해. 아, 근데 T1도 진짜 잘했는데.
에이밍이 못했다라고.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다음 경기는 이기길 바라면서, 예, 저도 내일 젠지 한화전 기대하고 있으니까 내일 젠지 한화전 중계하러 올게요.
네, 2025 LCK 컵 두 번째 매치는 2대1로 디플러스 기아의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참 오늘 경기를 봤을 때.